안녕하세요. 어른을 위한 힐링동화 그리고 엄마와 함께 읽는 영어 동화의 이현주입니다. 살면서 우리는 스스로 모순된다는 생각이 들을 때가 참 많은데요. 자유를 선택하자니 정말 배가 고프고 자유를 포기하면 추위와 굶주림은 우선 해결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은 당연히 구속을 받게 되고 우리는 자유한 사람이 누리는 많은 것을 포기해야만 합니다. 요즘같이 불안한 때에는 자유보다 당연히 안정을 찾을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 모두에게 안정과 배부름 또 따뜻함이 필요하지만 이러다가 내일을 향해 또 변화를 향해 꿈꾸고 도전하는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서 사라지는 건 아닐까 하는 무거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읽어주려는 동화는 Alexander and the Wind-Up Mouse, 알렉산더와 태엽을 감는 쥐인데요. 비록 내일 일을 걱정하는 고달픈 하루하루를 사는 쥐의 삶이지만 자신의 삶을 스스로 컨트롤하고 끌고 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축복스러운 일인가를 생각하게 해주는 동화입니다. 먼저 스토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Alexander and the Wind-Up Mouse. 이 책은 유명한 철학동화 작가 리오 리오니의 작품이고요. 또 칼데코 수상을 하기도 한 작품입니다. 책 표지엔 쥐 두 마리가 나오는데요. 한 마리는 러시아 인형 마트료시카 케이스 안에 들어가 있고요. 또 다른 한 마리 쥐는 비슷하게 생겼지만 컵 속에 들어간 쥐와는 달리 등허리에 태엽이 있네요. 아마 그냥 인형이 아니고 태엽을 말아야 움직이는 장난감 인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른 두 쥐가 왜 한 공간에 같이 있게 되었는지 먼저 스토리를 만나보겠습니다. Help! Help! A mouse! 도와주세요! 여긴 쥐가 돌아다녀요. There was a scream, then a crash. Cups, saucers, and spoons were flying in all directions.
여기 쥐가 나타났다는 소리와 함께 그 주변에 있던 컵이랑 소서랑 스푼들이 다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무슨 일이 생겼냐고요? Alexander ran for his hole as fast as his little legs would carry him. 누군가가 쥐가 나타났다고 소리를 질렀고요. 알렉산더라는 그 쥐는 쥐구멍을 찾아서 죽어라 도망을 쳤습니다. All Alexander wanted was a few crumbs. 알렉산더가 원했던 건 단지 부스러기 조금을 원했던 것인데요. And yet every time they saw him, 사람들은 그를 볼 때마다 they would scream for help. 도와달라고 소리를 질렀고요. Chase him with a broom. 빗자루를 들고 다니면서 그를 잡으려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런데요, one day when there was no one in the house, 집에 아무도 없던 어느 날, Alexander heard a squeak in Annie's room. 알렉산더는 애니의 방에서 찍찍찍찍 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He sneaked in and what did he see? 그는 살짝 들여다보았는데요. 그가 본 것은 another mouse. 또 다른 쥐 한 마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but not an ordinary mouse like himself. 그와 같은 그냥 쥐가 아니었고요. Instead of legs, it had two little wheels. 그의 몸엔 다리 대신에 두 개의 바퀴가 있었고요. And on its back there was a key. 그의 등허리에는 열쇠가 하나 달려 있었습니다. Who are you? 넌 누구니? Asked Alexander. 알렉산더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I'm Willie, the wind-up mouse. 나는 윌리라는 태엽을 감아서 다니는 쥐야. I'm Annie's favorite toy. 애니가 아주 좋아하는 장난감이지. 애니네 식구들이 태엽을 감으면 나는 서클을 돌면서 막 돌아다녀. They cuddle me. 그들은 나를 안아주기도 하고 And at night I sleep on a soft white pillow between the doll and the woolly teddy bear. 나는 인형이랑 테디베어 사이에서 퍽신한 베개에 누워서 달콤한 잠을 자. Everyone loves me. 모두 다 날 너무너무 사랑해줘. 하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듣자 알렉산더는 슬퍼하면서 They don't care much for me. 걔네들은 나는 상관은 전혀 안 해. 하고 말했습니다.
But he was happy to find a friend, Willie. 하지만 그는 윌리라는 쥐 친구를 만난 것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Let's go to the kitchen and look for crumbs. 우리 부엌으로 가서 부스러기가 있나 찾아보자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태엽에 감긴 쥐 윌리는 Oh, I can't. 안 돼. 난 할 수가 없어. I can only move when they wind me. 나는 그들이 태엽을 감을 때만 움직일 수가 있거든. But I don't mind. Everybody loves me. 하지만 난 상관 안 해. 왜냐면 다들 나를 너무 좋아하거든. 하고 대답했습니다. 이 둘은 이렇게 하면서 틈틈이 같이 노는 친구가 되었는데요. 알렉산더는 빗자루에 쫓겨다니면서 벌어졌던 자신의 모험담 이야기를 들려줬고요. 또 윌리는 애니에 대해서 또 애니와 함께하는 인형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The two friends spent many happy hours together. 이 친구는 이렇게 하면서 행복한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답니다. But when he was alone in the dark of his hideout, 하지만 은신처에서 캄캄한 밤을 혼자 맞이할 때가 되면 Alexander thought of Willie with envy. 알렉산더는 늘 윌리가 부럽곤 했습니다. Ah, why can't I be a wind-up mouse like Willie and be cuddled and loved? 왜 나는 윌리처럼 사랑받고 또 안아주고 하는 태엽에 감긴 쥐로 태어나지 않았을까 하면서 그는 탄식을 했습니다. 하루는 알렉산더가 윌리를 찾아갔을 때 윌리가 이상한 말을 해줬습니다. I've heard that in the garden at the end of the pebble path, close to the blackberry bush, there lived a magic lizard who can change one animal into another. 있잖아, 저 pebble path 끝에 블랙베리 부시가 있는 가까이에 마술사 도마뱀이 살고 있는데 그가 동물을 다른 동물로 바꿔주는 걸 할 수 있대. 알렉산더는 깜짝 놀랐습니다. Do you mean that he could change me into a wind-up mouse like you? 그러면 그가 나를 너처럼 태엽에 감긴 쥐로 만들어줄 수도 있는 거야? 하고 물어봤습니다.
That very afternoon, Alexander went into the garden and ran to the end of the path. 그날 점심에 그는 곧바로 최선을 다해서 그 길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는 "Lizard, lizard" 하고 열심히 도마뱀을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그 앞에 정말 도마뱀이 나타났는데요. Is it true that you could change me into a wind-up mouse? 당신이 정말 나를 태엽에 감긴 쥐로 만들어줄 수 있나요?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lizard는 When the moon is round, 둥근 달이 떴을 때 Bring me a purple pebble. 나에게 보라색 조약돌을 가져오렴 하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for days and days, Alexander searched the garden for a purple pebble. 보라색 자갈을 찾아서 열심히 살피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in vain he found yellow pebbles and blue pebbles and green pebbles, but not one tiny purple pebble. 그곳에는 파랑색, 초록색, 노란색 pebble은 있지만 절대로 보라색 조약돌은 없었습니다. 지치고 배고픈 알렉산더는 집으로 돌아갔는데요. 집 한쪽 구석에서 윌리가 망가지고 부서진 장난감들이 들어있는 박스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What happened? 무슨 일이야? 하고 알렉산더가 물어봤습니다. 알고 보니 어제는 애니의 생일이었는데 애니가 새로운 장난감을 받고 나서 자기를 포함한 다른 장난감들은 버리려고 문 밖에 내놓았다는 겁니다. 알렉산더는 너무나 놀래서 울고 싶어졌습니다. Poor, poor Willy. 윌리 정말 가엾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의 눈앞에 아주 특별한 게 나타났습니다. Yes, it was. 그건 바로 it was a little purple pebble. 작은 보라색 조약돌이었습니다. 알렉산더는 둥근 달밤에 그 보라색 조약돌을 들고 lizard를 부랴부랴 찾아갔습니다. 그리곤 태엽을 감긴 쥐가 되게 해달라고 소원을 비는 대신에 알렉산더는 Could you change Willie into a mouse like me? 윌리를 나처럼 진짜 쥐로 만들어 주실래요? 하고 부탁을 했습니다.
The lizard blinked. There was a blinding light. 그리고 그때 깜빡 불이 나갔다 들어오더니 The purple pebble was gone. 보라색 조약돌은 사라져 버렸습니다. Alexander ran back to the house as fast as he could. 알렉산더는 윌리가 어찌 되었나 보려고 죽어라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the box was there, but alas, it was empty. 그곳에 박스는 있었는데요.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Too late, he thought. 너무 늦게 온 거야. With a heavy heart, he went to his hole in the baseboard. 그는 너무나 무거운 마음을 가지고 그의 은신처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집 구멍 뒤에서 something squeaked. 어떤 소리가 났습니다. Cautiously, Alexander moved closer to the hole. 조심스럽게 알렉산더는 그 구멍 가까이로 갔는데요. There was a mouse inside. 그 구멍 안에 쥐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Who are you? 넌 누구니? 하고 알렉산더가 물어봤는데요. My name is Willie. 하고 진짜 쥐로 변한 윌리가 대답을 했습니다. Willie, cried Alexander. 알렉산더는 너무 좋아서 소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There they danced until dawn. 그리고 이 둘은 아침 해가 뜰 때까지 계속 춤을 추었답니다. 스토리 잘 들어보셨나요? 주인의 눈치를 보면서 부스러기를 겨우 주워 먹던 이 알렉산더에게는 주인의 품에서 포근하게 누워서 자기도 하고 놀기도 하는 태엽에 감긴 쥐 윌리가 부러웠을 겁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그가 버림을 받게 됐다는 것을 알았을 때 알렉산더는 그가 가지고 있는 자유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비록 배가 고프고 매일 일을 보장할 수도 없고 많은 위험과 모험이 늘 따라다니는 삶이지만 태엽에 감긴 쥐처럼 사랑받다가도 한순간에 버림받는 그런 장난감과 같은 운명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움직이는, 즉 살아있는 존재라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축복받은 일인가를 말해주고 있는 동화입니다.
스토리에 나오는 주인공 알렉산더처럼 많은 모험과 위험이 따르는 것이 우리 삶이지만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살아있음을 확인하면서 살아가 보자고 말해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